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추입니다. 자, 오늘 해볼 모드는요, 바로바로 dimension 모드라는 건데요. 일일이 하나하나 지옥문 같은 걸 만들기 귀찮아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하면 지옥문이 만들어지잖아요. 뭔 소리야 이게? 여튼 지옥문이 만들어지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문이 생성되고, 그리고 이렇게 블록이, 지옥 소리가 원래 이랬던가요? 상당히 기분이 나쁘네요. 자, 여튼 이런 지옥문을 딱 만들어주는 건지, 그러니까 블럭 지옥이 생성돼요. 일단은 제작법은 아주 간단하고요. 작업대 하나만 있으면 돼. 자, 제조법은 이렇게 막대기 두 개와 엔더 진주, 그리고 라이터를 하나 세운 다음에 가고 싶은 월드 아이템을 딱 놔두면 돼요. 예를 들어 흙에 가고 싶다. 그렇다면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요렇게 라이터 흙 하면 다트 포탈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딱! 응? 딱! 응? 딱! 짠! 자, 이렇게 만들어서, 오씨 깜짝이야. 자, 만들어서 가면 이렇게 흙 월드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지옥 대신 생긴 흙지옥 그런 느낌이죠. 이외에 제가 여기 만들어 놓은 거는 다 갈 수가 있는 걸로 알아요, 제가. 자, 타임 세트 0. 자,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갈 수 있어요. 자, 쭉 느낌 나니까 TNT도 가고 싶지만 역시 철, 금, 다이아, 에메랄드를 안 가볼 수가 없죠.
자, 요렇게 딱딱 딱 딱 딱 아이언 포탈 완성. 짠! 그리고 제가 지금 몬스터를 꺼놔서 그런데 저기에 그 뭐라 해야 되지? 저기에도 그게 있지. 여기에도 그 몬스터가 실제로 그거 나오는 걸로 알아요. 오잉? 뭐지? 이건 뭐죠? 오, 웬 유리가 있죠? 오, 근데 되게 깔끔하고 좋네요. 마음에 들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뭔가 싶었는데 난 통로인 줄 알았거든? 근데 통로가 아니네요. 자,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큰일 못 찾을 뻔했네. 자, 다음에는 어디가, 아이, 그만 웃어, 이 자식아. 다음에는 에메랄드 한번 가보죠. 에메랄드. 에메랄드와 TNT를 딱 들고, 자, 그리고 TNT 딱. 아우, 그만 웃어. 기분 나빠 진짜. 자, 에메랄드 3개입니다. 이번엔. 오. 우와, 미쳤어. 대단해. 대단해. 개쩔어. 근데 웃을 때마다 내가 깜짝깜짝 놀란다. 자, 이번엔 TNT 서버. 헐. 아니야, 이따가 하자. 자, 이거는 설명 끝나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알려드릴 게 뭐냐면 다이아몬드 원석으로도 딱 모드를 만들 수 있거든요. 다이아몬드 원석으로도 모드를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다이아몬드 원석으로도 가능하거든요. 다이아 원석으로도 자, 요렇게 해주면 이렇게 다이아 원석으로만 있는 딱 그게 완성됩니다. 그리고 여기 생성되는 곳 안에 아마 유적지도 있는 걸로 아니까 한번 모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이 외에 이거 말고 다른 광물, 소울 샌드도 있고, 그러니까 한번 무슨 뭐뭐 있는지 한번 더 봐보세요. 아셨죠? 아이고 아이고. 자, 마지막으로 갑시다. 그곳에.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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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TNT. 오잉? 철. 버튼. 간다! 우와! 여러분 안녕! 근데 내 컴퓨터가 버틸 수 있을까? 버틸 삘인데? 버틸 삘, 어머. 어머! 어머! 버틸 삘인데? 그지? 어머. 버틸 삘이지 않냐? <laughs> 아이씨. 아유, 궁금하네.
근데 어느 정도 근처에 다 터지면 렉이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 언제 다 터지냐? 야, 이 컴퓨터 터질 것 같아. 아니, 이거 없지? 안 돼! 오, 상당히 많이 터졌죠? 어머. 진짜, 여러분, 안녕!